스승님, 지난 한 해 동안 사회적인 이슈들에 감정적으로 휘둘리고 개인적인 문제들로 밤잠을 설친 날이 많았습니다. 마음속에 쌓인 이 원망과 불안의 찌꺼기들을 이천이십오 년에 다 두고 가고 싶습니다. 병오년 새해에는 남 탓이나 세상 탓을 멈추고 내 삶의 주인으로 평온하게 살고 싶습니다. 스승님, 제가 매일 아침 어떤 기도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아무리 바르게 노력하고 아무리 공부를 하고 아무리 잘 살려고 노력해도 인생의 찌꺼기는 누구나 다 있습니다. 지금 질문자만이 인생의 찌꺼기가 있는 게 아니고 누구나 인생의 찌꺼기는 다 있다. 그리고 누구나 탁한 기운도 다 있다. 다만 비례적으로 맑은 기운이 많냐, 탁한 기운이 많냐, 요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자, 바르게 수행하고 바르게 기도하고 바르게 노력하는 사람은 맑은 기운이 많고 찌꺼기가 작을 뿐이고, 이런 노력이 없으면 찌꺼기가 많이 쌓여서 찌꺼기가 많고 맑은 기운이 작을 뿐이다. 근데 우리는 칠십 퍼센트가 맑은 기운으로 유지를 하면 이 부정적인 기운이 발복을 못해요. 칠십 퍼센트가 맑은 기운이고 삼십 퍼센트가 탁한 기운일 때는 이 탁한 기운이 발복을 못하는데, 탁한 기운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오면 발복을 하게 돼요. 발복이란 말은 탁한 기운이 크게 작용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마음 공부하고 기도도 하고 이렇게 정진하는 노력을 해야 되냐면, 맑은 기운 최소 칠십 퍼센트를 유지하려면 이런 노력이 있어야 칠십 퍼센트 이상을 맑은 기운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사람에 따라 십 퍼센트만 탁한 기운이 있을 수도 있고 이십 퍼센트가 있을 수도 있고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
근데 지금 질문하신 분이 아주 좋은 질문을 했는데, 내가 아침마다 마음을 바르게 갖고 바르게 기도하고 바르게 하루를 준비하면 그 순간 에너지로서 탁한 기운을 많이 정화시키게 되며 좋은 기운으로 하루를 출발할 수 있고 절대 탁한 기운이 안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전에 이제 세수도 하고 간단하게 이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출근하든 안 하든 이건 사람에 따라 선택입니다. 출근하는 사람은 정장으로 갈아입을 수도 있고, 출근하는 사람은, 그리고 이제 출근 안 하는 사람은 이제 세면을 하고 간단하게 옷을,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 그건 그 직업이나 환경에 따라 이건 선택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면을 하고 옷을 나름대로, 어, 이렇게 참 갖춰 입고, 어, 아침에 예, 베란다 창문을 살짝 열고, 어, 그러면 찬바람이 들어오지요. 겨울이니까. 그 찬바람이 들어오더라도 삼 분이면 되니까 문을 살짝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열고 이 대자연에 예, 잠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아, 이제 이건 기도 방법은 사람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어, 그런데 대중적으로 제가 기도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베란다를 이렇게 살짝 오십 센티미터 정도 열고 심호흡을 크게 세 번 한 다음 딱 마음을 모아서 합장을 하고, 내가 반성할 일이 많이 있는 분들은 먼저 반성 기도를 하고 참회 기도를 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마음에 걸리는 게 많아요. 참회할 것도 많고, 그러면 천지 부모님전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천지 신명이라 해도 되고 이건 알아서 지칭하면 됩니다. 천지 부모님전 축원하옵나이다. 제가 살아오면서 지혜롭지 못하고 바르지 못하여서 분별력이 부족해서 모순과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이 부족함과 어리석음을 참회하고 반성합니다. 앞으로는 광명한 지혜를 열어주시어 바른 분별로서 참되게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먼저 기도하고 다시 천지 부모님께서 기운을 열어주시어 선연공덕으로 이 사회에 나가 바르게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고 건강한 몸과 마음과 정신으로 많은 사람을 위해 득되게 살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고 또 우리 가족이 다 화합된 마음, 화합된 기운으로 바르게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저는 오늘 이후로 항상 참된 마음으로 바르게 노력하겠나이다. 앞으로 기도공답 열어주심에 감사 올리옵나이다. 어? 이렇게 간단하게 기도하셔도 돼요. 삼 분이면 됩니다. 근데 이건 어, 사람에 따라 기도 방법이나 기도 축원은 조금씩 자기에 맞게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입시 학생이 있으면 어, 자손을 위해서 축원을 해도 되죠. 우리 아들이 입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광명한 지혜를 열어주시어 바르게 공부하고 입시 공부 바르게 해서 좋은 학교에 바르게 입학하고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어미로서 참되게 바르게 노력하겠나이다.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직장인이라면 직장에서 여러 가지 힘든 일도 많고 어려운 일도 많은데 이 힘든 일들이 전부 저로부터 비롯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회하고 반성하는 마음으로 바르게 노력할 수 있도록 지혜를 열어주시옵소서. 오늘은 광명한 마음, 광명한 기운으로 많은 인연들과 화합되게 바르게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많은 이들과 좋은 기운 나누면서 긍정적 마음으로, 긍정적 기운으로, 상생의 기운으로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새 기운 열어주시옵소서. 모든 인연을 통해서 좋은 기운을 열어갈 수 있음에 감사 올리옵나이다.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예, 기도를 하면 탁한 기운이 일시에 다 정리가 돼요. 그리고 정말 새 기운이 열립니다. 그리고 하루 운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출근을 하는 사람은 출근하면서 기분이 달라요. 음, 왠지 목욕하고 출근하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어, 어, 정말 새 마음이 생기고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참회 기도 또 희망의 기도를 하면 좋다는 뜻입니다. 우리 회원님들 이렇게 기도하고 노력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 운기가 달라지고 좋아졌다는 분 많이 봅니다. 제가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이런 기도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탁한 기운이 절대 쌓이지 않으며 그 업도 소멸이 되고 탁한 기운도 소멸이 되고 반드시 좋은 기운이 열립니다. 또한, 또한 이 하나의 노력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천리를 가는데 한 발짝 한 발짝 딛고 나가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백보를 가 있고 어느 순간에 천보, 만보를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에너지는 티끌만한 에너지가 쌓여서 백의 에너지로 만들어질 때 기운이 바뀌는 겁니다. 이 티끌만한 에너지가 하나하나 하나 모여져서 큰 기운으로 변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티끌만한 에너지가 모일 때는 눈에 안 보여요. 근데 사람들이 꾸준히 노력을 못하다 보니까 공답을 못 느끼는 것이지, 꾸준히 노력을 하면 반드시 이 에너지는 쌓여서 우리에게 공답으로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절대 게으름 피우지 마시고 바르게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자운스승님과 친견상담 예약을 받습니다. 인생의 다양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바르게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